빵아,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 포고를 안 하는 건 아니었고 알게 모르게 하고 있었는데 메인 포고로 돌아오는 게 마치 오래간만인 것처럼 느껴지는 건지 제가 오랜만에 촬영을 하는 건지 헷갈리고 있네요. 예, 정신이 요새 계속 오락가락합니다. 아, 지금 뭐지? 11월 초부터 빛의 페스티벌인가 뭔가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저의 최애 캐릭터인 데덴네가 드디어 포켓몬고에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데덴네를 처음에 기념적으로 잡으려고 처음에 일부러 안 잡고 레이드를 시작했는데 도등이 안 되는 거예요. 뭔가 하고 봤더니만 아, 포고풀 꺼놨는 줄 알았는데 포고풀이 데덴네를 미리 잡아버리는 바람에 도감 등록이 안 뜨더라고요. 근데 도감 등록이 포고풀로 먼저 잡았어도 그냥 야생에서 손으로 잡으면은 도감 등록이 뜨는데 두 번째 잡는 거를 레이드로 잡으면은 도감 등록이 뜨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아끼고 좋아하는 데덴네 도감 등록 장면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즘에 무료 패스도 안 쓰고 계속 있는데 일성 데덴네가 있으면은 데덴네 레이드를 하고 있는데 여기도 지금 데덴네 레이드가 없네요. 그리고 지금 6시가 되면은 풍선이 날아올 것 같은데 풍선이 날아오면 뭐냐? 장난 포켓몬의 수수께끼를 풀어라. 로켓단 보스를 이긴다. 비주기에 진짜 오랜만에 컴백입니다. 이번에 그림자 루기아를 들고 오는 비주기가 있는데 이것도 에러가 나가지고 에러인지 뭔지 하여튼 두 번째 리서치가 리더 한 명만 잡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한 명 잡으니까 3분의 1칸이 차면서 모자라더라고요. 이것들이 장난하나 싶었는데 결국 그래서 생으로 다 조물하게 잡느라고 또 고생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리더 3번 다 잡고 여기까지 왔는데 비주기겠죠? 이건 당연히. 잠깐만, 레이더가 꺼진 거야? 오, 사용돼 있는데? 맞지? 깜짝 놀랐네. 어휴. 두 개 정도 똑같이 지금 해놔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비주기를 진짜 오랜만에 잡아보죠. 여기까지 왔으니 실력이 어느 정도 트레이너인지 봐주죠. 진짜 오랜만에 해가지고 얘가 뭘 내는지 모르겠어요. 마지막은 어차피 뭐 그림자 루기아인 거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 오래간만에 만나는 비주기. 그러면 뭐 페르시온 나오나? 아, 페르시온이네. 이거 격투 들고 왔어야 되는데. 아, 루카리오가 몹시 아쉬운 상황인데 와우, 쫙 털려버리고요. 아, 얼마만에 비주기야 이게 도대체. 하지만 아, 탕류 준내 빠르고요. 탕류 날려주고 죽이기 직전에 아이, 망했네. 아이씨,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두 번째가 뭐니 근데? 아, 우리 똑타입이네요. 똑타입.
효과가 별로지만 그냥 갑니다. 니드킹. 한 번만 더 제발. 아, 찬스를 주네요. 아, 무난하게 깰 것 같네요. 역시나. 뭐 근데 이거는 보면은 CP 막 1500으로도 막 비주기 잡고 막 그러는데 지금 뭐 얘도 지금 레벨 50인데 지금 못 깨면은 조금 억울하죠. 루기아 남았고 효과가 굉장했고 교체 그냥 뒤져버렸어요. 교체와 동시에 사망을 해버렸네. 이게 개인 PVP도 아니고 효과가 굉장했다. 아, 방어력이, 아하, 이거 생각을 못했네. 한 번 더, 한 번 더. 아, 깔끔하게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이래야지. 제일 중요한 거는 그림자 루기아의 CP가 궁금합니다. 아이, 뒤집었네? 아우, 진짜 아슬아슬하게 깼네. 아, 이렇게까지 아슬아슬하게 깬다고? 비주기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장난 포켓몬. 아이고. 아하, 별조각 키는 걸 까먹었어요. 루기아 797. 모르겠는데? 아, 눈이 시뻘건 루기아. 아, 얘 맞다. 얘는 원고정이 안 되죠? 아, 얘 놓치면은, 똥볼. 오, 똥볼인데 원샷? 아, 봅시다, 봅시다. 797. 과연 경험치래. 개체값은? 와우. <laughs> 아, 그래도 기념으로 갖고 있어야겠죠. 지금 11월 9일부터 14일까지는 스페셜 기술 머신으로 화풀이가 변경이 됩니다. 변경! 하이드로 펌프를 배우는 루기아를, 그림자 루기아를 얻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초라기가 뭐야 이게, 스포트라이트 아워래가지고 초라기가 나오는데 별의 조각을 켜주고, 늦었지만 별의 조각을 켜주고 나머지 보상을 받아보도록 합시다. 이거를 다 그냥 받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리워드를 받자. 예, 행복의 알을 받고, 장난 포켓몬의 마지막은 뭘 주나요 과연? 아, 앱솔입니까? 자, 또 윌로우 박사가 전설의 후파를 구했어. 굴레에 벗어난 후파? 진짜 나오는 거니? 2000, 2000, 2000. 또 뭐가 나오네? 후파 또 주는 거야? 후파의 사탕, 별의 조각.
너는? Nope. 야누아르모? Excellent! 아, 오늘 진짜 그리고 또 날도 엄청 추워졌고 지금 비가 와가지고 지금 기름값이 비싸가지고 차를 안 탔는데 진짜 오랜만에 차 타고 나왔습니다. 지금 경유는 지금 요소수 때문에 난리고, 이 시벌류는 지금 얼마야 지금 우리 동네에서 제일 싼 데가 지금 1,800원 찍기 직전에까지 와 있습니다. 서울은 이미 다 1,800원 넘어갔고요. 미쳤어요. 또 나와? 아, 예, 아니구나. 전에 거지? 가면의 수수께끼를 풀어라는 이건 뭐였지? 기억도 안 나네. 뭘 하다 말았는데. 스페셜 리서치 완료. 이번에는 뭐니? 데스 넘어갔고요. 탕구리 얘기를 하고 있네요 갑자기. 가면의 수수께끼를 풀어라. 49, 49, 49. 진짜 많이 주네. 별의 모래가 4,900이니까. 제가 또 그리고 레벨 50이 되고 나서 레벨 50 리서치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이게 되게 빡셌던 것 같은데 알 50개 깨는 게 정말 힘들었습니다. 저는 무료 부화기밖에 안 쓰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다 깼기 때문에 봤죠? 5,000모래 만모래인데 아, 부스트 받아가지고 15,000 받았겠다. 리워드를 받자. 또 받습니다. 프리미엄 배틀 패스 10개까지. 또 있어? 아, 끝난 게 아니었네? 사탕 50개, 50마리 진화, 레이드 50번 하는 게 있네요. 여기는 부화기 10개 주네. 진짜 레벨 50 도전, 이 리서치가 언제 끝나는지 모르겠는데 엄청 빡시네요. 그렇게 해서 오늘 잡은 거 지금 루기아 잡았습니다. 개체값은 네, HP가 높은 걸로 안타깝고요. 혹시 100은 잡은 게 있니? 아, 100 잡은 거는 없네요. 아, 그리고 아까 제가 데덴네를 얘기했었는데 데덴네가 나오면서 알고 보니까 제가 깜빡하고 있었는데 옷이 나왔더라고요. 새로운 옷이라고 그래야 되나? 아이템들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초심을 찾기 위해서 제일 기본템을 장착하고 있는데 아, 또 간만에 flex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모자. 아, 이럴 때를 위해서 코인을 모아놨습니다. 네, 코인 교환. 뭔가 이상한 데덴네 비니를 샀고요. 가방이었어요. 가방. 데덴네 가방 200코인짜리. 네, 구입합니다. Flex.
아, 데덴네 가방, 고 신발에 150원짜리. 이게 옛날에 아디다스 신발에 이런 거 있었던 것 같은데, 뭐 인형 달린 신발. 이거를 질러보겠습니다. 150코인. 아, 그래서 기본템에 뭔가 좀 안 어울리게 지금 데덴네 신발과 데덴네 가방과 데덴네 비니까지. 아, 이러고서 딱 마무리로 여기서 데덴네 레이드까지 하면은 딱인데 데덴네 레이드가 안 뜨네요. 아무튼 네, 오랜만에 또 포켓몬고를 또 열심히 해봤습니다. 이게 제가 쪼무라기들 때문에 새벽부터 엄청 잡았던 것 같아요. 루기아를 얻었으나 루기아 결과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는데 여러분들의 루기아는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방바! 어디 갔니? 왜 이렇게 많이 잡았어? 네, 부계정도 루기아를 잡았는데 본계정보다 CP가 높죠? 개체값을 봅시다. 아...